여러분들 다 먹을 거 시켰어요? 허니콤보입니다. 엽기 떡볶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순한 맛이, 아니 착한 맛, 착한 맛이에요.
어묵만 있는 거야.
아 왜요? 아 착한 맛 안 시켰어? 아 덜 매워.
맛은 아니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저녁을 같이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식사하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거 드시고 계시죠? 제가 어제 여러분들이랑 같은, 같은 거 같이 저녁 먹고 싶어갖고 일곱 시 넘어서 엽떡이랑 허니콤보 먹을 거니까 같이 먹어요 했는데 채팅도 했는데 설마 이래놓고 갑자기 시-, 다른 밥 올렸겠지? 아 뭐야, 오늘 먹방 내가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난 불고기 먹고 있어, 나는 두유 먹었어, 아주 내가 어제 채팅에서 어? 그렇게 엽떡이랑 허니콤보 먹는다 했는데 신전 떡볶이 먹고 있어, 아구찜 먹고 있어, 어? 짬뽕 먹어? 닭갈비랑 피자 먹... 여러분 같이 식사하자 했죠? 왜 다 각자 메뉴 시켜서 먹는 거지? 어? 아 좋아 좋아, 허니콤보 같이 먹고 있는 사람 있네 우리 스테이.